이건 아침에 아침에 뭐.
아이고, 이제 시간 돼서, 시간 돼서 어르신 갈게요.
예, 알았습니다.
아이고, 건강하시고, 저기, 술, 그 술 담아놓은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한 달 있다, 있다가 꺼내서 드셔.
아, 그거 참.
그리고 배추김치, <laughs> 물김치.
어디로, 어디서 왜 다 뭐라고 그러고.
아, 작품이야, 작품, 작품. 너무 맛있어. 야, 칸, 왜 또 거기 있어?
이리 와.
칸, 빨리 와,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와, 빨리 가, 빨리 가.
바보야, 저희들 안 가는.
빨리 가자, 빨리 가. 칸, 가. 칸, 가자.
아니, 가야지.
빨리 와. 가야지.
이게 뭐냐?
아, 칸이요, 칸. 칸. 빨리 와, 가자.
간 가자.
빨리 와, 빨리 가. 빨리 간다. 빨리 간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가. 간다. 야, 너도 빨리 오야 돼. 네가 오야 돼. 네가 오야 돼.
이리 와, 이리 와.
응, 네가 오야 돼. 어, 그렇지.
먼저 가겠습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칸이야.
예.
칸.
예, 천천히 오세요.
간비 거 사 먹어?
아이고, 할아버지가 돈 줘, 용돈?
응, 갖다 먹어. 물어, 예, 물어, 가져가자고.
아이고, 과자 사 먹으라고? 아따, 참. 강아지한테 또 돈 주는 건 저 생전 처음이네, 또.
응, 가는 뭐 가?
가, 가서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고맙습니다 하고 받아. 여기다 껴지. 여기다, 여기, 여기, 거기다 껴줘. 펴갖고. 도, 돈을 펴버려, 차라리. 어, 쭉 펴, 길게.
간 없어.
아이고, 할아버지가 돈도 주냐. <laughs> 자, 야, 참. 호강 있다, 호강 있어. 어?
어.
다시, 다, 길게 피셔.
<laughs>
길게 피셔.
들어가면 안 돼.
예, 길게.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참.
없어, 이 가족 갖다 먹어야지.
아, 과자 사 먹으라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저, 고, 저, 고마워요. 저기, 애들 잘 드시고.
예, 예, 수고하요.
예, 예.
예, 고생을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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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애든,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건강하세요.
또 올게요.
예.
예.
예. 아이고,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해요. 아이고, 할아버지가 용돈도 줬어, 우리.
얼른 와.
빨리 가자. 간다. 빨리 와, 가. 빨리 와. 예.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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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laughs>
아이고, 넘어졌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가. 빨리 와, 가. 빨리 내려가.
왜 안 오지?
응, 너부터 가야 돼. 쟤 찍게 내려가. 너부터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너부터 내려가.
좀 빼. 좀 잊어버리고.
나 요거 인전 요거, 요거, 요거. 응, 내려가. 빨리 가자. 아이고, 칸, 칸. 할아버지가 거기 돈 줬어? 거기? 할아버지가 돈 용돈 받았어? 아이고, 이쁘네. 과자 사 먹으라고.
어, 가자. 빨리 와.
와.
빨리 와, 칸, 빨리 와.
응, 조심해.
응.
가.
빨리 와.
오기 싫은가 봐.
응.
고기 실컷 먹고, 뭐.
가자, 빨리 가.
그 사람은 아는 사람이야?
저기, 내가 소개시켜줬느냐? 여기, 여기. 응.
아는 사람이야?
아, 내가 소개시켜줬다니까.
여기?
응.
아, 아.
근데, 애새끼가, 걔도 절에서 몇십 년 동안 있다 왔어요.
그래서?
음. 쫓, 쫓겨났나 봐.
저 혼자 살아?
응?
혼자 살아?
응. 빨리 와. 가. 아이고, 돈, 돈, 돈도 꺼지고 오는겨? 산. 빨리 와. 응. 돈 빼. 돈 빼, 잊어먹어. 응, 돈 빼, 잊어먹어.
어이구, 잘 오네. 칸 잘 와. 칸 잘 와. 어이구, 칸 잘 오네. 칸 잘 와. 빨리 와. 어이구, 씨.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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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칸 자주 오네. 힘들지 않지, 칸? 응? 어이구, 날씨, 바람 안 부네. 응, 가, 같이 가. 가, 가, 칸, 가, 가. 빨리 쫓아가. 아저씨 쫓아가. 싫어? 응, 내려와. 칸 내려와. 내려와. 칸 내려와. 칸 내려와. 빨리 내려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잘 오네. 아이고. 우리 칸 아주 똑똑해. 어제 밤에 자면서 그 할아버지 옆에서 자는 거 봐. 하고 또 배고프니까 고기 달라고 다 옆에서 또 발로 사, 슬슬 긁었나 봐. 고기 달라고.
아야, 거기 참 잘 오더라, 이?
응.
그리고, 뭐,
나는 그, 그 다른 집 가서 잘 못 자거든?
어, 아니, 그리고 뻔하더라고.
어.
의풍도 없고.
난 절대 다른 집 가서 한 설치를 못 자는 스타일인데, 아니, 참, 다 와.
응. 자, 빨리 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자주 오네. 아이고, 잘, 잘 오네. 아이고, 잘 오네. 아이고, 잘 오네. 우리 칸. 어이구, 어이구, 미끌다. 어허. 어허, 어허. 야, 엄청 미끌다. 어허.
조심해.
경사도가 심해갖고, 아이고, 잘 오네. 아이고, 잘 오네, 우리 칸. 어이구. 어이구. 어려워? 좀 쉬었다가? 응, 옳죠? 아이고, 아이고. 어휴, 어휴, 어휴. 아, 이쁘네. 거기 조심해. 위험해. 어이구, 잘 오네. 어이구, 잘 오네. 어이구, 잘 오네. 천천히 와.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말도 잘 들어. 천천히. 예. 힘들지? 내려. 어, 여기 돌 있어. 칸. 조심해요. 칸, 여기 조심해요. 돌 있어. 조심해요. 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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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우리 칸 아주 기가 막히다. 아이고, 아이고. 그래, 쉬었다가. 아, 여기 중간 지점입니다. 쉬는데. 아, 거기 앉자. 카메라는 저쪽에다 둬. 거기 앉아, 앉아.
어이구.
거기 앉아. 거기 앉아. 거...
음, 음, 그래. 아유, 더웠다. 아유, 더워. 아이고, 아이고. 어휴, 아유, 더웠다. 하나 앉아. 여기 와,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깎아서라고. 깎아서라고. 돈 줬어, 할아버지가? 깎아서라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laughs> 일로 와, 요, 요로, 요로, 요로. 일로 와. 오, 오라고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가, 가봐, 가봐.
일로 와. 일로 와.
가, 가, 가봐.
일로 와. 칸 이리 와.
가, 가봐. 응.
칸.
아,
응, 이리 와, 이리 와.
아, 더웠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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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이구, 착해. 어이구, 착해라. 응, 응.
음, 자. 하이. 어. 어? 지금 막 내려오는 중이야. <laughs> 어? 오치, 오치가 딱 맞췄대야. 끝납니다. 어, 주변에, 어, 지금 십일월, 십일월 달인데 지금 다른 거는 다 낙엽 떨어지고 그러는데 이건 지금 새순이 나왔습니다. 이야, 진짜 신기하네, 신기해요. 아, 진짜. 보면 볼수록 신기하네. 아, 진짜. 끝나네, 끝나. 자.